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남미 지역에 주로 서식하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큰 고양이과 맹수 재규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 재규어가 악어를 사냥하는 영상이 많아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재규어는 사자, 호랑이 다음으로 큰 고양이과 동물으로 빠른 달리기 속도와 매복이 무기인데요. 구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반점을 통해 구분하시면 되는데, 다른 대형 고양이과 동물과 달리 재규어의 반점은 장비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표범과 비슷하지만 얼룩무늬 중앙에 있는 검은 점이 있으며 몸이 훨씬 크고 억세게 생겼습니다. 습기가 있는 산림, 강변의 면에 있는 산림에 살고 주로 단독 생활을 하며 헤엄을 잘 쳐서 물에 들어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무도 잘 타고 원숭이, 맥, 페커리, 나무늘보 등을 잡아먹기도 하며 악어, 뱀, 거북 등 파충류도 잘 잡아먹습니다. 재규어는 다른 고양이과 동물과 무는 방식이 다른데, 거대 고양이과 동물들은 기도나 혈관을 자르는 반면 재규어는 두개골을 부수어 중추신경을 끊어버립니다. 재규어는 무는 힘이 매우 강해서 먹이의 귀 사이를 물어 두개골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힌 후 물어 죽입니다. 이 같은 능력으로 거북이의 껍데기를 이로 부수어 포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재규어는 사냥한 장소에서 바로 먹어치우지 않고 사냥 후 사체를 으슥한 곳으로 끌고 가서 혼자 먹습니다. 목과 가슴 부위를 먼저 입에 대고 후에 다른 몸통이나 어깨, 심장, 폐 등 부위를 먹습니다. 재규어는 건기에는 사냥을 비교적 덜하는 반면 우기에는 악어 사냥을 더 자주 한다고 합니다. 강물이 범람해 카이만 악어의 행동 범위가 넓어졌을 때 더 사냥을 자주 하는 것입니다. 건기에는 반대로 카이만의 포식률이 줄어들고 다른 동물들을 더 사냥한다고 하네요. 여러 영상들에서 알 수 있듯이 카이만 악어는 날카로운 이빨과 엄청난 턱 힘을 가졌지만 재규어의 매복과 속도, 무는 힘 등의 강력한 스킬에 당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이만 악어도 쉽게 사냥하는 재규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